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소드 아트 온라인 인테그럴 팩터 플레이해볼게요. 어제 제가 팔 층 플로어 보스를 쓰러뜨렸고요. 오늘은 구 층 플로어 보스 도전해볼게요. 일단 제가 근처에 오니까 이벤트가 발생했고요. 지금 키바오가 뭐라고 하네요. 이게 어찌 된 거고? 놀랍군. 다크엘프와 포레스트 엘프의 병사가 미군구역 근처에 정렬해 있어. 보나마나 또 검은 피터 짓이겠지, 안 그러나? 우리도 놀랐어. 엘프전쟁 캠페인의 클라이맥스, 최초의 폴른 엘프 퇴치가.
いいえ。
키리토, 최초가 아니라 태초의 폴른이야. 의미는 통하니까 괜찮잖아. 어, 어쨌든 엘프 퀘스트의 결말은 베타 시절엔 던전 안쪽에서 거대 보스를 쓰러뜨리는 게 끝이었어. 그랬던 게 무대는 미군 구역으로 변했지. 이렇게 엘프 연합군도 와있지.
えっと。
그럼 아스난에도 같은 이벤트를 진행해온 거야?
ええ。
너희도? 우리 외에도 엘프에 협력하는 인간이 있다는 건 들었지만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아, 봐, 여왕님이야. 용감한 전사들이여, 저는 뉴슬라의 왕 이즈랜디스. 이 싸움은 모든 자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것, 누구 하나 빠져서는 안 됩니다. 적은 사악한 지혜에 빠져 이 부유성을 붕괴시키려고 하고 있는 폴른 엘프의 수장 노르짜. 그리고 수호서가 되어 탑에 묶인 태고의 악기 Demonic the Fallen Elf. 뉴슬라여, 나아가라. 여왕 폐하의 이름으로. 카레스오 정군 전진. 왕의 깃발 아래. 전사들이여, 성대수의 가호가 있기를. 아, 이건 버프인가? 이거 고마운걸? 그런데 기분 탓일지도 모르겠는데?
大丈夫だ。
여기는 비전투 지대인데 몬스터가 보인다는 거지? 그럼 시력은 정상이야. 미군 구역 안에 있는 태초의 폴른에 봉인이 조금씩 풀리면서 사역마가 흘러나오고 있다는 건가 봐. 그람은 아무리 버프를 받아도 몬스터가 두 배가 되니까 언발의 오줌누기 아이가. 늘어난 몬스터는 엘프군이 맡아줄 테니까 조급해할 필요 없어. 우리는 평소처럼 플로어 보스를 목표로 하면 돼. 그걸 빨리 말해줘야지. 앞에서는 이미 싸움이 시작됐어. 디케이비 미군 구역으로 전진한다. 에이엘에스 튀어나오는 몬스터는 엘프한테 맡기고 보스까지 일 점 돌파 간대이.
와, 굉장해. 양쪽에서 나오는 몬스터는 모두 엘프가 쓰러뜨리고 있어. 하지만 여기서 플로어 보스를 쓰러뜨리려면 지금부터 엘프 퀘스트를 끝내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야?
いや。
플로어 보스전으로 이어지지 않을 뿐 대략적인 흐름은 똑같을 거야. 베타 버전에서는 폭발의 동굴에서 폴른 엘프의 신관을 쓰러뜨리면 끝이었으니까 아마 그쪽이 결전장이 되겠지.
うー ん。
모처럼 엘프들이 결속했는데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다시 사이가 나빠지다니 이상한 느낌이야. 그게 게임의 재미있는 점이면서 안타까운 점이기도 하잖아. 그나저나 여유 부리고 있다간 우리를 빼고 전투가 끝나겠어. 어서 가자! 신났네. 키리토도 참 엘프군을 보고 이거야말로 결전이라면서 엄청 흥분했어. 두근거리는 건 어쩔 수 없다. 심바랄라도 키리토랑 똑같이 스펙터클 완전 조합형이구나. 좀 알 것도 같지만.
また会いましょう。
그럼 나도 갈게. 플로어보스 앞에서 만나자. 키즈멧이 어디 있으려나? 이렇게 난전이 벌어져서야 못 찾겠어. 노루자를 막자.
頑張ろうね。
응, 다 함께 싸우자. 자, 엘프들의 전쟁에 이제 결말이 <laughs> 이 구 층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자, 미군구역 끝으로 가가지고 보스를 한번 잡아볼게요. 핫! 핫! 아, 근데 이제 제가 레벨이 좀 지금 딸리거든요. 보니까 팔십이 넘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아직 팔십이 안 됐어요, 레벨이. 그래서 이번 보스 왠지 깨꼬닥 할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사리면서 스킬 돌면은 이제 한 대씩 때리고 이제 빠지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싸워봐야 될 것 같아요. 핫! 핫! 자, 제 구 층 보스의 방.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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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틈날 때마다 뭐 사냥해가지고 레벨업 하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조금씩 레벨이 잘 안 올라요, 생각처럼. 헛! 헛! 자, 거의 다 왔거든요. 또 이제 이벤트 일어나겠죠. 오케이.
심바랄라 역시 빠르구나. 공략조 사람들도 늦지 않고 도착한 것 같아. 오, 여기도 엘프가 있구만. 수는 줄었지만 즉 여기도 잡몹이 배로 늘어났단 말인가? 그렇겠지. 평범한 플레이어보다 레벨 높은 최정예 부대겠지만 방심은 하지마. 당연하지. 엔피씨 따위에게 전투 지휘를 맡길 수는. 오? 문이 열린다! 우리를 사악한 존재라고 단언하고 정의를 입에 담은 자들이여. 오만함의 대가를 치를 때가 왔다. 태초의 폴른은 묶은 사스, 쇠사슬은 모두 먼지가 되어 사라진다. 여섯 개의 비밀의 열쇠와 나의 피에 흐르는 불길한 마력으로. 어, 변신하나? 먹어! 저 자식이 지 가슴을 찌르는데. 문 안쪽이다! 노르자의 피를 플로어 보스가 흡수하고 있어. 오. 오, 엄청 무서운 소리 나네요. 저게 태초의 폴른?
こんなこと。
사악하기 짝이 없는 눈. 그래, 저건 마치 악마 같군. 오우. 두려워하지 마! 키즈멜이네요. 우리에게는 여왕의 아인크라드에서 살아가는 만물의 가호가 있다. 여왕의 버프다! 과거에 살았던 자, 미래에 태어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서 있는 우리가 올바른 목숨으로 살아가는 모든 자가 미래를 얻기 위해 싸울 때가 왔다. 동포들이여, 검을 들어라. 이게 마지막 싸움이다. 오호, 멋있네요. 아인크라드를 위하여! 에이엘에스 근성을 보여주는 기다. 다들 진영을 지키면서 작전대로 싸운다. 질 수 없지?
さあ行くわよ。
응.
負けない。
심바랄라, 전력으로 가자. 전진! 아, 예쁘네요, 그림이. <laughs> 보스는 어떤 모습일까요? 오호호호. 엄청나게 무섭게 생겼거든요? 와, 진짜 좀 사려야겠네요. <laughs> 와, 완전 무서운 것 같아요. 어, 한 대 때리고 도망가면서
頑張ろうね。これで終わりよ。負けない。
죽어라. 오, 죽인 건가?
오, Congratulation. 아직까지는 보스가 쉽네요. <laughs> 오케이. 나의 수건, 내 생의 모든 것이 사라졌나? 폴룬의 수장이여, 비밀의 열쇠는 돌려받았다. 남은 것은 그대의 목숨뿐이다. 패전한 수장을 베는 영광을 가졌으면서 왜 그런 표정이지? 왜 그럴까? 네 놈이 야심 따위 가지지 않았다면 희생되지 않았을 목숨은 무수히 많다. 내 여동생 틸렐도. 지금 떠오르는 건 틸렐의 흔적뿐이다. 그 망설이야말로 당신 뛰어난 기사라는 증거입니다. 키즈멜. 폐하, 물러나십시오. 노르자에게는 이제 토끼 한 마리 죽일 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태초의 폴른에게 바쳐버렸으니까요. 그렇게 이 세계를 증오한 건가요? 네 놈이 그걸 묻는 건가, 뉴슬라의 여왕? 네, 저희는 규칙에 얽매여 어린 당신의 미래를 빼앗았습니다. 그것을 칼리시레스가 원하지 않았다는 건 당신도 알고 있지 않나요? 언니가 목숨을 걸고 당신의 힘을 빼앗고 카레스오의 왕이 북쪽으로 쫓아낸 것은 당신이 더러운 존재라서 미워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학대받고 삐뚤어진 채로 자라나 성대수의 저주를 받은 자신의 아이를 구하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누구도 손댈 수 없는 곳에서 하다못해 목숨이라도 유지해줬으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바란 것이지요. 웃기고 있군. 나는 그런 이기적인 사랑 따위 원하지 않았다. 빛도 들지 않는 그 감옥에 한 번이라도 맞았다면 그걸로. 아, 각하, 무사하셨군요. 제 피는 도움이 되었습니까? 저의 비원은? 너는 잘했다. 내 부관으로서 흠잡을 데 없이 움직여줬다. 성대수의 신은, 성대수는 시들 것이다. 우리는 규칙도 저주도 없는 새로운 대지로 가자. 어디든 따르겠습니다. 함께 가겠습니다. 노르짜님. 뭐지? 겹쳐진 노르짜와 카이사라의 몸이 미세한 푸른 폴리곤 조각으로 변해 날아간다. 모두가 말없이 그것을 바라보고 있다. 폐하, 비밀의 열쇠는 여기 있습니다. 언젠가 아인크라드에 진정한 악마가 태어날지도 모릅니다. 모든 사람이 성대수의 무녀님을 힘을 원하는 황혼기가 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땅에 살아가는 자들의 의지를 믿습니다. 성당의 문이 영원히 닫히더라도 파국을 부르는 열쇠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여왕의 손안에서 서로 얽힌 비밀의 열쇠는 한순간 강렬하게 빛난다. 처연한 소리를 내며 산산이 조각났다. 싸움은 끝났습니다. 이걸로 뉴슬라와 카레스오는 이 땅이 사라지는 날까지 평화를 깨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성대수의 은총이 사라지게 되더라도 우리에게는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엘프도 인간도 차별 없이 신뢰로 연결되는 미래를 원하는 마음을 끝까지 지켜나갑시다. 아주 행복한 결말이네요. <laughs> 끝났네, 심바랄라. 이 세계의 미래라. 우리는 언젠가 집으로 돌아갈 여행자지만 보고 싶네, 그 미래를. 하, 무슨 엑스트라가 된 기분이래이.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서도 엘프 퀘스트 플로어 보스 돌파를 우선에 사 층에서 중단했지만 지금이라도 다시 클리어를 해봐야 하나? 오, 얼른 가래이. 그 사이에 내가 십 층을 클리어해버리기다. 뭐하라고? <laughs> 모두들 십 층으로 간다! 먼저 보낼 수 없제. 아이템 분배가 끝난 녀석들부터 기립! 십 층으로 간대이. 여전한 사람들이야. 뭐 이렇게 보스를 쓰려타는 실감이 드는 거지만. 후후, 동감이에요. 아, 엘프 전쟁이 끝났다는 건 이제 다음 퀘스트는 없네요. 있잖아, 제일 중요한 녀석이. 제일 중요한? 보스 수령 말이지. 바로 그렇지, 하이터치. 저기요, 그럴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넌 여울이란 게 없어? 저기 봐, 여왕님도 웃잖아. 상관없습니다. 당신들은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 영웅이니까요. 여왕파의 관대함에 감사해라. 정말이지, 성에서 기다리겠다. 보상, 그렇다는데 자, 성으로 가자. 원래대로라면 왕의 홀에 불러야 하겠지만 지금은 아직 상복을 입은 자도 많습니다. 희생자를 한 명도 내지 않고 싸움을 끝내는 것은 불가능했으니까. 벤델리는? 카레스오의 장군 말인가? 재상이 감옥에 갇히고 그 구멍을 메우기 위해 정무에 바쁜 나날을 보낸다고 들었다. 이럴 거라면 숲에 잠복해 끝이 안 보이는 싸움에 몸을 던지던 때가 훨씬 편했다고 투덜거린다더군. 이것도 메르야가 칼에게서 들은 정보를 전해들은 것뿐이지만. 다들 건강한가 보네요. 안심했어요. 카레스의 왕도 천천히 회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식 평화조약은 그가 완전히 회복한 후 조인하겠지만 백성들은 조금씩 대화를 나누고 있는 모양입니다. 물론 교류를 거부하는 자도 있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평화는 앞으로 몇 세대가 더 필요하겠죠. 하지만 우리의 미래는 분명히 변했습니다. 당신들 덕분입니다. 심바랄라 따라따라따. 당신들에게 뉴슬라의 변함없는 감사와 우정의 증거로 여왕의 기사 직위를 수여하겠습니다. 오, 기사 됐어요. 기사라고요? 저희, 저희가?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다. 어디까지나 명목상 기사 명예직이다. 하지만 굉장한 영예지.
뉴슬라이 건국 이래 여왕의 기사직위를 받은 자는 몇 안 되니까 나까지 자랑스럽군. 양식이지만 서임할 테니 이쪽으로. 약식이지만 본격적이라서 좀 부끄러웠어. 아스나네도 지금쯤 다른 인스턴트 맵에서 서임식을 하고 있으려나? 그렇게 생각하니 정말 신기한 기분이야. 이 싸움에 참가한 그대들의 친구 말인가? 유키리파 리즈베, 시리카 시논 당연히 기억한다. 다들 좋은 자들이었어. 좋은 친구는 소중히 해야 한다. 뜻이 같은 자는 아무리 떨어져 있어도 인연으로 맺어져 있어. 나 그대들처럼. 네! 그럼 그대들은 십 층으로 향하는 거지? 천추의 탑까지 바래다 주마.
お別れだな。
그럼 작별이군. 이 긴 싸움, 긴 여행. 그대들과 함께 걸어온 것은 예상치 못한 기쁨이었다. 저도 키즈메시와 함께 싸운 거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심바랄라 얼굴을 잘 보여다오. 내 강함은 상냥함이기도 했다. 건강히 지내라. 같이 껴안는다. 따라따따 내 마음에 몇 번이나 구원받았다. 마치 틸레가 함께 있는 것 같았지. 네. 왜 울고 있나?
問題ない。
평생 헤어지는 것도 아닌데. 난 여기에 있다. 언젠가 그대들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갈 때 그전에라도 들러다오.
さらばだ。
그대들의 여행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언제나 바라고 있겠다.
さようなら。
안녕, 또 만나요. 키즈메시도 몸 건강히. 이걸로 진짜 끝났네.
よっ。
어라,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아르고씨 조사하러 오신 건가요?
そうだよ。
뭐 그렇지. 나보다 너희 말이야. 공략주는 예전에 십 층으로 갔는데 인사하고 싶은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제 끝났지만. 흥, 어쨌든 다음은 십 층이지?
油断 大敵だぞ。
베타 테스트 때는 마지막까지 돌파하지 못한 난관 플로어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도전해. 나도 가능한 도울 테니까. 키리토 씨도 돌파하지 못했던 플로어. 하지만 거길 넘어가면 백 층 중 십 퍼센트는 공략한 거야.
一緒に頑張ろう。
꼭 돌파하자 심바랄라.
上出来だな。
의욕이 넘치는데 좋아, 그 자세야. 친구가 응원해줬으니까. 응, 그런 거라면 나도 일 층부터 응원했는데? 하하, 아르고씨한테도 힘을 잔뜩 받고 있어요. 진짜야? 진짜고 말고요. 그렇지 심바랄라. 어이, 눈을 돌리지 마. 누님은 슬프다. 그럼 셋이서 십 층으로 갈까요? 우리 미래를 만들기 위해? 오, 십 층으로. 길드. 길드를 이제 들어야 되나? <laughs> 어시스트 캐릭터에 시논가 추가되었습니다. 오, 시논. 와, 퀘스트 클리어.
십 층으로 온 건가? 왜 어디지? 오, 십 층이네요. 오케이. 그리고 접속했으니까 오, 일단 선물 받고.
えっと。
아, 이천사백칠십 잼이라 뽑기는 못하네요. <laughs> 자, 일단 무료 뽑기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과연 스킵! 아하, 꽝이네요. <laughs> 에이, 일괄 수령. 자, 오늘도 중복 천지죠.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럼 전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